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저는 지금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서리에 나와 있습니다. 목천읍 서리에 나와 있는데요. 자, 지금 저기 보여지고 있는 곳이 목천 농협이에요. 농협, 그리고 농협 뒤로 목천읍 행정복지센터가 있고요. 그 앞에 이제 하나로마트, 그리고 이제 뭐 마트, 철물점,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저기는 이제 목천 중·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차 타고 1분만 가면 목천 독립기념관이 나옵니다. 여기에 토지가 아주 좋은 곳에 매물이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에 지금 아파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제동타워 아파트하고 옛날 이제 보람 아파트. 요 아파트 사이 길로 가면은 여기 도로가 아파트까지는 2차선 도로고, 이제 아파트 지나서부터는 폭이 3m 정도 되는 이제 녹록길에 붙어 있는 토지입니다. 자, 지금 제가 줌으로 조금 당겨 볼게요. 자, 저기 이제 주택이 보여지죠? 저 주택 좌측으로 있는 이제 농지입니다. 제가 그만큼 이제 생활 편의시설과 생활권이 아주 좋다라는 걸 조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곳 2차선 도로에서부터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아주 유명한 카페도 하나 있어요. 토지 임장 오셨다가 이 카페 들러서 이제 차 한잔 드시고 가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우리 토지까지 이동해서 이어서 이제 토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바로 여기까지는 이제 2차선 도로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폭이 한 3m 정도 되는 이제 녹록길에 붙어 있는 우리 토지입니다. 요즘은 임장 다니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단풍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시골 풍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제가 저쪽 도로에서 보여드렸던 도로 주택이 지금 우측에 보여지고 있는 주택이고요. 자, 이렇게 주택 옆으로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 도로폭은 한 3, 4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4m 정도 되겠네요. 자, 제가 여기에 주차를 하고 지금 바로 앞에 보여지고 있는 토지입니다.
우리 토지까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퇴비 싸놓은 데 옆으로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는 우리 땅이 있어요. 이제 나이롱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잘 경계를 해 놓으신 토지가 우리 땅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목천 제동아파트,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가 목천 중고등학교예요. 이제 목천 중고등학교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주변에 산이 높지 않은 낮은 이렇게 골짜기처럼 안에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아늑해요. 그리고 요 뒤쪽에는 대부분이 이제 독립기념관 부지예요. 그리고 요 앞쪽으로는 목천지구 도시개발 사업 때문에 이번에 얼마 전에 목천 도시개발 사업 지역에 해당이 돼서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 이제 일부 상업지역으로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렇다 보면 우리 토지도 이제 나중에 이제 장기적으로는 투자 가치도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병천, 순대국밥이 유명한 이제 병천 시내까지는 차로 한 20분 정도 걸릴 것 같고, 목천 용연저수지까지는 차로 한 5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천안시에서 목천 용연저수지도 향후 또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관광지로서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고, 성거에서부터 목천까지 연결되는 이제 외곽순환도로가 2033년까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곽도로까지 개통이 된다고 하면은 또 충분히 개발 호재가 있어서 장기적인 투자 목적으로도 아주 좋은 우리 토지입니다. 자, 우리 토지에 이제 도로의 전면, 접한 전면은 여기서부터 여기니까 한 4, 5m 정도, 한 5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접해져 있고, 요 밑에 땅하고 이제 또 뒤에 땅하고 경계는 이렇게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토지 임장 오시면은 어디까지가 우리 토지 경계라는 거는 쉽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도로요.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고 지적도상 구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수 관로가 매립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가 구거예요. 구거 위에 맨홀로 이제 복개를 해놓고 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 집도 건축 허가를 받았고, 요 뒤에도 집이 한 3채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건축을 해서 이제 준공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 밑에도 조그맣게 있는데 저기는 이제 근생으로 허가를 받아서 준공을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땅도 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 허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하수 관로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셔야지 되고요. 상수도는 아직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토지 내부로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나무들을 조금 식재를 해 놓으셨는데 나무가 앙상해서 이제 몇 그루 남아 있지는 않네요.
자, 요 밑에 집도 이렇게 농막을 잘 놓고 또 농사를 지으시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고 사용하고 계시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하수 관정 하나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우리 땅에는 관정이 있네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지하수 관정이 있어서 지하수는 추가로 비용은 좀 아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뒤쪽 경계로는 이게 또 나무를 식재를 해 놓으셨어요. 소나무 같아요. 소나무. 소나무를 조금 식재를 해 놓으셨고, 자, 저쪽에는 또 이제 비닐하우스를 설치하셔가지고 이제 창고 공간이나 이제 쉼터 이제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토지 지형도 거의 평지 수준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좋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뒤로 뭐 농지로 사용하시는 데는 손쉽게 가꾸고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망도 굉장히 좋아요. 앞에 조망을 뭐 특히 가리는 것 없이 아파트가 있긴 한데 또 아파트 사이로 저 멀리는 또 이제 산들이 보여지고요. 자, 저기 목천 중·고등학교, 예, 아름다운 추억이 있는 저의 모교입니다. 자, 우선 이렇게 우리 토지 정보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예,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우리 토지 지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까만 점들이 보여지는데, 요 까만 점들은 전에 이제 나무가 무성할 때 이제 위성 사진이라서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은 이렇게 나무들이 앙상하게 자리만 남아 있어요. 자, 우리 토지 면적은 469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469평입니다. 우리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80만원이에요. 평당 80만원, 496평입니다. 469평입니다. 제가 말 잘못 나왔는데, 자, 우리 토지 평당 80만원씩 매매 금액, 평당 80만원씩 469평 하니까 3억 7,520만원이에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토지 매매 금액은 3억 7,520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뒤에 두 채네요. 세 채가 아니고 여기 주택이 한 채, 그리고 여기 한 채, 주택을 신축으로 지어 놓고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 요거는 이제 대추나무 같아요. 대추나무도 심으셨고, 자, 그리고 이쪽에 비닐하우스 있는 쪽에는 땅이 조금 높아요. 요 밑에보다 한 1m 정도 이렇게 높게 언덕이 있어서 여기에, 와, 기가 막히네요. 여기에 집터로 사용을 하시면, 오이? <laughs> 세 채가 맞네요. 제가 봤던 게 주택이 하나, 두 개, 세 채가 맞아요. 여기는 길 너머에 있어가지고 제가 밑에서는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조망권이, 그리고 전망이, 그리고 이제 토지 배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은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을 바라보는 우리 토지입니다. 그래서 정남향으로 주택을 짓는다고 하면 이제 이쪽을 보면 정남향이 되겠고, 이쪽을 바라보면은 남동향, 이제 이쪽은 북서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에다 놓고 사용하시는데, 여기다 제대로 된 이제 체류형 쉼터나 뭐 농막 아니면 집을 지어 놓고 거주를 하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하우스가 두 개 있어요. 여기하고 요 밑에도 하우스가 있고, 여기 이제 일부는 나무를 식재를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 이쪽에다가는 이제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딱 집 지을 자리만 이렇게 높아가지고 따로 집터 자리로 터를 돋구지 않아도, 복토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나무도 토지 경계에 나무도 한 그루 있고, 이렇게 보시면 전봇대가 바로 우리 토지 경계에 박혀 있어서 전기 인입도 굉장히 수월할 것 같고요. 구거가 저쪽으로도 구거가 있지만 이쪽으로도 구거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이쪽에도 구거가 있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도 구거가 있어서 뭐 배수 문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맨홀이 있고, 여기까지도 지금 수전을 빼놓으셔가지고 수도 사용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토지 경계는 이렇게 울타리 펜스로 이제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아, 여기가 이제 우리 토지 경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이쪽이 이제 토지 경계입니다. 지금 하우스 있는 걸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농막이나 쉼터 이런 걸 놓고 사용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 앞쪽으로 길을 내서 토지 평수가 크니까 두 필지로 분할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이렇게 경계를 해 놓고 이제 잠궈 놓으셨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도 시멘트 포장 도로가 있어요. 이 도로는 저기서 끝나긴 하는데 이쪽으로는 이제 목천 초등학교 그쪽으로 해서 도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양쪽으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굳이 앞에 길을 안 내고 그냥 두 필지로 분할을 해서 양쪽으로 진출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기도 이제 구거가 중간에 연결돼 있어서 구거 점용 허가를 받으면 양쪽으로 이제 진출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여기는 이제 뒤에 땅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영수들로 경계를 어느 정도 해 놓으셨고, 예, 여기 이제 경계 말뚝은 하나, 두 개 중간중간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laughs> 훼손되지 말라고 파이프를 박아놓고 파이프 안에 경계 말뚝을 박아 놓으셨어요. 아, 굉장히 이거 잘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이렇게 경계 표시를 이제 파이프로 박아 놓으셨어요. 자, 여기가 우리 토지 뒤쪽에서 바라본 경계예요. 이쪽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나 이제 집터처럼 이렇게 높이가 한 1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1m 이상. 여기 나머지 땅들보다 조금 높아가지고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집 한 채 지으면은 뷰가 굉장히 좋아요. 조용하고 산들 바람도 불고 정말 조용하고 아늑해요. 지금 저 촬영 시간이, 자, 아이고 이거 안 보이네요. 예. 자, 2시 40분입니다. 2시 40분, 3시, 4시, 4시쯤 되면은 해가 떨어질 것 같아요. 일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서향인데 서향으로 높은 산은 아니고 낮은 야산이 있는데 나무가 조금 높아요. 그리고 지금 시기적으로 이제 초겨울이에요. 겨울철이다 보니 초겨울 되다 보니까 해가 조금 짧아서 이제 일몰 시간은 조금 빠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쪽은 조금 빨리 져도 이쪽은 땅이 또 높기 때문에 늦게까지 이제 해는 뜰 것 같고요. 저쪽이 이제 동쪽이니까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천안 목천읍 서리에 위치하고 있는 목천 중·고등학교 뒤편에 위치한 우리 토지 농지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서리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자연녹지지역은 건폐율 20%, 용적률 100%까지는 건축 허가가 가능하고요. 뭐 주거용이나 이제 근린생활시설 그런 용도로도 충분히 허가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80만 원이에요. 그래서 469평 3억 7,520만 원입니다. 자, 영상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고 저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자, 오늘도 복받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